나이스 충성이!
자연과 인간이 함께하는 청정지역 양구에선 건강한 먹거리가 자랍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농촌. 이곳은 자연중심 양구입니다.
생명이 시작되는 땅, 강원도. 그 중심에는 강원일보가 있습니다. 미디어 융합 시대를 선도하는 강원일보. 새로운 100년을 향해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. 통일시대, 강원도 시대, 대한민국 중심에는 강원일보가 있습니다.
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. 무엇을 하든 이보다 뛰어난 방법은 없습니다. 엔젤 스포츠의 도전 지켜봐 주십시오.